여러분, 어제 공개된 인터뷰 한 장면 때문에 예능판이 갑자기 시끄러워졌습니다. 나영석 PD가 대뜸 한 사람의 이름을 꺼냈거든요. 진해성이라고요. 그것도 그냥 좋아한다 정도가 아니라 곧 새 예능에 출연한다는 흐름으로 말이 이어졌습니다. 보통 새 프로그램 캐스팅은 끝까지 검토 중으로 숨기다가 공식 발표 때 한꺼번에 터뜨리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제작자가 스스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 한방 때문에 팬들 반응이 딱 갈렸죠? 이건 거의 확정이다 vs 그래도 공식 발표 전까지는 모른다. 다만 한 가지는 공통입니다. 나 PD가 이름을 말한 순간부터 이야기는 이미 시작됐다는 것. 이번 발언이 더 큰 이유는 나영석 PD의 방식 때문입니다. 나 PD의 프로그램은 콘셉트가 먼저가 아니라 사람이 먼저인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사람을 한데 묶고 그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과 표정, 실수와 책임감, 친해지는 속도를 카메라가 따라가죠. 그래서 고정 멤버는 단순 출연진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생명줄입니다. 나영석 PD가 인터뷰에서 고정 멤버를 누구로 할지 진짜 많이 고민했다고 말한 건 이번 새 예능이 캐스팅 자체가 곧 콘텐츠라는 뜻으로 들립니다. 요즘 신규 예능이 쏟아지는 시대의 시청자를 끌어당기는 첫 번째 장치가 뭔지요? 결국 이번엔 누가 나오는데 입니다. 첫 회 시청률을 만드는 것도 클립이 돌기 시작하는 것도 고정 멤버가 결정하거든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장치로 진해성이 언급됐습니다. 진해성은 유명 가수라는 말로 끝나는 인물이 아닙니다. 팬층이 두껍고 무대에서 감정을 밀도 있게 전달하는 타입이라 관련 기사만 떠도 조회수가 빠르게 튄다는 이야기가 늘 따라붙습니다. 실제로 진해성과 연결된 키워드가 검색 순위 3위권에 들어갔다는 말까지 나오면서 사람들은 화제성은 이미 증명됐다는 분위기예요. 이 정도면 제작진 입장에서도 계산이 섭니다. 새 프로그램이 출발할 때 가장 무서운 건 첫 주만 보고 잊히는 것인데 팬덤이 단단한 고정 멤버 한 명이 있으면 최소한 출발선에서 관심이 모입니다. 나영석 PD가 인터뷰에서 진해성은 팬이 많다는 점을 콕 집어 말한 것도 바로 그 부분을 겨냥한 멘트로 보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소식이 퍼지는 속도입니다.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기사 캡처가 공유되고 팬카페나 단톡방에서는 언제 찍었대, 정말 고정이야 같은 질문이 줄줄이 올라왔어요. 누군가는 검색어 순위를 캡처해 인증하고 누군가는 관련 기사 댓글 흐름을 정리해서 퍼나릅니다. 요즘 팬덤은 기다리는 쪽이 아니라 확인하고 확산시키는 쪽으로 움직이잖아요.
방송국 입장에서는 그 자체가 홍보입니다. 공식 티저가 나오기도 전에 관심이 먼저 끌는다면 프로그램은 시작부터 유리한 판을 깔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반대로 말하면 기대치가 높아진 만큼 첫 방송에서 생각보다 밋밋한데 라는 반응이 나오지 않게 더 치밀해야 한다는 압박도 함께 커집니다. 여기서 왜 하필 진해성이냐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풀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요즘 예능이 원하는 고정 멤버는 웃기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화면을 오래 붙잡아도 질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말이 많은 타입이든 조용한 타입이든 자기 리듬이 있고 자기 기준이 있고 순간순간 표정이 살아있는 사람. 가수는 여기서 강점이 큽니다. 감정선을 다루는 직업이라 카메라가 따라가도 얼굴이 비지 않거든요. 게다가 팬덤이 강하면 방송 전부터 클립이 돌고 방송 후에는 하이라이트가 다시 소비됩니다. 요즘은 본방보다 짧은 영상이 먼저 뜨는 시대잖아요. 오늘의 레전드 장면이 30초로 돌아다니고 그 30초가 사람을 본방으로 끌고 갑니다. 진해성은 그런 구조에 잘 맞는 카드입니다. 단단한 팬덤이 첫 파도를 만들고 그 파도가 일반 시청자에게까지 퍼지는 방식이 가능하니까요. 나영석 PD가 이번 새 예능에서 대본을 맡는 메인 PD로도 언급된 것도 중요합니다. 단순 총괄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톤과 흐름을 직접 설계하겠다는 의미로 읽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대본은 정해진 대사를 읽는다는 뜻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가장 자연스럽게 빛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설계도에 가깝습니다. 나 PD는 출연자를 몰아붙여 웃기는 게 아니라 사람의 생활 리듬을 살려서 웃기게 만드는 쪽에 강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기대합니다. 진해성이 예능에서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그 말을 어떤 리듬으로 살리고 어떤 상황에 배치하느냐가 성패를 가릴 수 있으니까요. 진해성에게도 이 이야기는 단순 출연 소식이 아닙니다. 영상 흐름상 이번이 2023년에 처음 도전하는 예능으로 거론되면서 팬들은 무대 위 진해성이 아니라 무대 밖 진해성이 어떤 얼굴인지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가수에게 고정 예능은 꽤 큰 결심입니다. 촬영 시간이 길고 컨디션이 그대로 잡히고 말 한마디가 캐릭터로 굳어지기도 하니까요. 실수 한 번이 오래 남을 수 있다는 부담도 있습니다. 반대로 한 번만 잘 타면 노래를 모르는 사람도 그 사람 예능에서 봤는데 괜찮더라로 입덕 포인트가 생기죠. 이게 장기적으로는 공연, 광고, 협업까지 연결되는 흐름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번 캐스팅 이야기는 팬들만의 소식이 아니라 진해성 커리어가 무대 중심에서 대중 접점으로 넓어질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예능 캐스팅의 현실도 따라옵니다. 바로 출연료 이야기죠.
진해성이 예능에 나가면 회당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가 거론된다는 말이 돌았습니다. 물론 실제 금액은 프로그램 규모, 촬영 기간, 고정계약 여부에 따라 달라지니 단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숫자가 돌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큽니다. 출연료 얘기는 아무나의 이름엔 붙지 않습니다. 업계가 진해성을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카드로 본다는 신호이기 때문이죠. 또 한편으로는 팬덤의 기대치도 올라갑니다. 그 정도 대우라면 화면에서도 그만큼 제대로 다뤄줘야 한다는 분위기가 생기거든요. 결국 제작진에게는 숙제가 하나 더 생깁니다. 진해성을 단순히 유명 가수로 소비하지 말고 고정 멤버로서의 서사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 또 하나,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게 고정이라는 단어의 무게입니다. 게스트는 하루 촬영으로 끝날 수 있지만 고정 멤버는 시즌 내내 촬영 스케줄이 따라붙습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피곤한 날도, 목이 잠기는 날도 카메라 앞에 서야 하죠. 특히 가수에게는 목 관리가 생명인데 예능 촬영은 이동도 많고 생활 패턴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고정 예능 출연은 단순히 돈 더 받는다의 문제가 아니라 체력과 이미지, 시간까지 같이 투자하는 선택입니다. 나영석 PD가 고정 멤버를 두고 오래 고민했다는 말에는 이런 현실적인 변수까지 다 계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해성이 그 리스트에 올랐다는 건 팬덤뿐 아니라 꾸준히 버틸 수 있는 사람으로도 평가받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럼 새 예능은 어떤 모양새일까요? 아직 포맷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시장 흐름을 보면 방향은 읽힙니다. 요즘 예능은 한 가지 맛만으로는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웃기기만 하면 금방 피곤해지고 힐링만 하면 긴장감이 떨어지죠. 그래서 일상과 미션, 관찰과 관계성을 섞어서 매 회차 최소 한 번은 폭발하는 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진해성 같은 가수 고정 멤버는 그 지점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노래를 못해도 웃길 수는 있지만 노래를 진짜로 할 수 있는 사람은 한정돼 있거든요. 즉흥으로 한 소절만 불러도 분위기가 바뀌고 그 장면이 그대로 클립으로 돌아다닙니다. 또 가수는 감정선이 단단해서 웃기다가도 한순간 진지해지면 화면이 확 달라져요. 예능에서 그 변속이 재미가 됩니다. 그리고 진해성의 이름이 더 뜨겁게 도는 이유는 동시에 다른 무대에서도 존재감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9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2에서 본선 3차 메들리 팀 미션이 전파를 탔는데 2라운드는 구조부터가 다릅니다. 마스터 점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관객 평가단 300명이 함께 점수를 매깁니다. 전문가의 시선과 현장의 반응이 동시에 들어오니 결과가 더 현실적으로 느껴지는 방식이죠. 어떤 무대는 심사위원이 좋아하는데 관객은 덜 움직일 수 있고, 어떤 무대는 관객이 먼저 반응하는데 심사석은 더 냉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두 방향이 동시에 걸리는 라운드라 참가자들에겐 부담이 훨씬 큽니다. 본선 3차는 2라운드로 구성됩니다. 먼저 메들리 팀전으로 팀끼리 붙고 이어서 팀장들의 대결인 대장전으로 넘어갑니다. 룰은 깔끔하지만 냉정합니다. 합산 점수 1위 팀은 전원 다음 라운드 진출, 나머지 팀은 전원 탈락 후보. 개인전처럼 나만 살면 된다가 아니라 팀워크가 무너지면 같이 흔들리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런 팀 미션에서는 보통 준비 과정부터 전쟁입니다. 누가 어느 파트를 맡을지, 하이라이트를 누구에게 줄지, 화음을 어디서 붙일지, 카메라 동선까지 어떻게 맞출지. 한 사람의 욕심이 팀 전체를 흔들 수도 있고 반대로 한 사람이 한 발 물러나면 팀이 살아나기도 합니다. 팀전의 매력은 그 선택이 화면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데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진해성은 나훈아의 아담과 이브처럼을 소화하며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분위기를 정교하게 쌓는 쪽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전해지는 반응을 보면 진해성은 다소 수줍은 결을 살리면서 곡의 감정을 끌어올렸고 멤버들은 우아한 화음으로 뒤를 받치며 심사단의 마음을 흔들었다고 하죠. 이런 무대가 무서운 건 큰 제스처 없이도 공기를 바꾼다는 점입니다. 눈빛 한 번, 호흡 한 번, 화음이 딱 붙는 순간에 관객이 동시에 움직이는 그 느낌. 트로트의 매력이 딱 그런 순간에서 폭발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노래를 잘했다 해서 멈추지 않고 왜 그 장면이 사람을 흔들었는지까지 파고듭니다. 점수도 공개됐습니다. 미스터 뽕샤인 팀의 메들리 팀 미션은 마스터 점수 1096점, 관객 점수 258점을 합쳐 총 1354점을 기록했습니다. 숫자는 결과지만 그 뒤에는 팀이 함께 만든 시간의 합이 들어 있습니다. 팬들이 점수보다 장면을 더 집요하게 돌려보는 이유도 여기 있어요. 어느 구간에서 관객이 반응했는지, 화음이 붙는 타이밍이 왜 그렇게 깔끔했는지, 진해성 파트가 들어갈 때 팀 전체의 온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 디테일이 다음 무대 기대감으로 이어집니다. 이걸 예능 이야기와 연결해보면 더 재미있습니다. 경연에서 팀을 살리는 호흡을 보여준 사람이 예능에서 고정 멤버가 된다? 이 조합은 제작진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능도 결국 팀플레이거든요. 혼자만 빛나는 사람보다 옆 사람을 살리면서도 본인은 묻히지 않는 사람이 오래갑니다. 진해성이 그런 방향의 장면을 계속 쌓아왔다면 나영석 PD가 고정 멤버를 고민했다는 말 끝에 그 이름이 나오는 것도 논리적으로는 자연스럽습니다. 조금 더 멀리 보면 이번 이야기가 주목받는 이유는 한 사람의 출연 때문만은 아닙니다. 지금 방송가가 원하는 건 세대가 갈라지지 않는 얼굴이에요. 젊은 층은 클립으로 보고 중장년층은 본방으로 보고 가족이 같이 앉아도 어색하지 않은 인물. 트로트 경연을 통해 대중적 호감도를 쌓은 가수들이 예능에서 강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노래는 즉시 감정을 만들고 감정은 공유되면 커뮤니티가 움직이죠. 그러니 방송사는 자연스럽게 팬덤이 있고 라이브가 되고 화면에서도 표정이 살아있는 사람을 고정으로 찾게 됩니다. 진해성이 나영석 PD의 새 예능에 합류한다면 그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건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의 성공 여부를 넘어 앞으로 예능 캐스팅이 어떤 방향으로 더 진화할지까지 힌트를 주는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